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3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오늘은 사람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도 실로암 못가에서 눈을 뜬 맹인의 이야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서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 여전히 눈을 뜨지 못한 채 예수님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서 보게 되는 맹인도 역시 빛이 없는 어둠 속에 살다가 예수님을 통해 빛을 보게 된 사건이죠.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시력이 회복되는 수술만 해도 눈이 열리고 다 잘 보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맹인이었는데 앞을 전혀 볼 수가 없었는데 앞을 보게 되었다는 것은 참으로 큰 기적이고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눈 뜬 맹인 앞에서 사람들은 이 사람이 맹인이었다, 이게 무슨 일이냐, 아니다, 비슷한 사람인 것 같다 하면서 이런저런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본인의 입으로 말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그 사람 맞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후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3절에 보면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이 사람들이 눈 뜬 사람을 누구에게로? 바리새인들에게로 데리고 갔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바리새인은 전문가입니다. 율법에 대한 전문가들인데 전문가를 찾았다는 것은 무엇인가 판단받고 싶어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할 때 주로 목사님들을 통해서 해석되는 말씀, 메시지를 들으면서 성장하고 판단하고 내 삶에 적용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목사의 역할이 성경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는 것이 주된 역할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성도들 스스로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어릴 적에 친구들과 이것이 맞다, 저것이 틀리다 라는 논쟁이 일어났을 때 가장 권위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거 텔레비전에서 나온 말이다. 이렇게 말하면 끝입니다. 뉴스에서 나왔다 라고 하면 거기에는 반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살아보니까 그것이 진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텔레비전에 나왔어도 뉴스에 나왔어도 진리가 아닌 것이 엄청 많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권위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속이는 경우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결국 내가 세상을 보는 올바른 관점과 건전한 시각을 가져야만 이상한 소리를 해도 걸러 들을 수 있고 조금이라도 옳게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목사님의 말이라면 마치 그것이 진리인 양, 전부인 양 생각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훌륭하신 분들을 존경할 수도 있고 존중해야 할 필요가 있지만 무조건 맹목적으로 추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목사들도 자기를 추종하게 만들고 자기만 바라보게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처럼 성경을 묵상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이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의 근거를 두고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주체가 되도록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가서 보시면 눈을 뜬 사람을 바리새인들에게로 데려간 사람은 당시 권위로 상징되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판단을 맡기려 했던 겁니다. 본문 14절과 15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하신 날이 안식일이라고 하니까 무언가 쎄한 느낌이 옵니다. 이어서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보게 된 건지 그 경위를 묻죠. 눈을 뜬 사람은 가감없이 진술합니다. 진흙을 눈에 바르고 내가 씻어서 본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일입니다. 일을 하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당시로서는 상식입니다. 율법의 전문가인 바리새인들도 안식일에 무엇인가를 했다고 하니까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합니까? 16절에 보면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먼저 그들에게 익숙했던 율법의 잣대를 대면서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했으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닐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안식일이 존재하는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은 수차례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2장 27절과 28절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눈을 뜬 것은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눈을 뜬 걸 보면 이것이 보통 일이 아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냐? 이렇게 반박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자, 16절 다시 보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쉽게 판단할 수 없는 상황 앞에서 논쟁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 눈을 뜬 걸 보면 보통 사람이 아니다. 계속되는 논쟁 속에서 결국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다시 묻습니다. 17절 말씀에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이 사람은 자기가 느낀 그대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분은 선지자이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보냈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여기에서도 바리새인들은 맹인의 치유된 것이나 그의 삶의 회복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인간적인 따뜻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맹인이 처음 등장했을 때 제자들은 이 사람이 앞을 못 보는 이유가 그 사람의 죄 때문인지 그 부모의 죄 때문인지 누구의 죄 때문이냐 이렇게 주님께 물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정확하게 판단하고 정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 어떻게 해줘야 가장 행복할 수 있을지 거기에 관심을 가졌던 겁니다. 맹인이 앞을 못 볼 뿐이지 귀는 열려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을 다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귀에 들려오는 그분의 음성을 따라 실로암 못가에 가서 눈을 떴습니다. 우리 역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열렸을 때 주님을 찬양하게 되고 주님을 증거하게 되고 그분을 위해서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 마음이 열렸기 때문에 당당하게 증언했습니다. 그분은 선지자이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분입니다. 나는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을 때 주님께 적대적인 사람들 앞에서 우리의 언어로 이러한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언어로 표현되지 않으면, 입으로 시인하지 않는 것은 내 경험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은 내 입술로 표현이 되어야 하고 사람들 앞에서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눈을 뜬 당사자가 이렇게 자기의 믿음을 밝히고 있지만 여전히 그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누구를 불러오게 됩니까? 18절과 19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이제는 그 부모들까지 소환을 해서 이게 무슨 재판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일인가 싶습니다. 계속해서 20절과 21절을 보겠습니다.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부모는 당연히 자기 아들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부모의 입장에서는 맹인이었던 아들이 눈을 떠서 한없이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함께 부둥켜 안고 기뻐할 겨를도 없이 신문을 받고 있습니다. 당신 아들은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확실하냐? 뒤집어 말하면 지금까지 가짜 맹인 행세를 하면서 구걸했던 건 아니냐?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 질문에 부모는 네, 제 아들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누가 눈을 뜨게 했는지는 모릅니다. 여기서 부모는 두 가지를 확인해 줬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앞을 보게 됐는지는 부모로서도 대답하기 어려웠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니이다. 대답이 좀 확실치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뭔가 망설이게 했던 것, 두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부모들은 바리새인이라는 권위 앞에서 그 사회에서 지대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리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확인해 드릴 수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어떻게 눈을 떴는지, 어떻게 된 일인지 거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라고 선을 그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물어보십시오. 그가 장성했으니 자기 일을 말할 겁니다. 어린애도 아니고 다 컸는데 직접 물어보시면 될 일입니다. 이렇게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부모가 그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 22절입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그의 부모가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미 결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미리 답을 정해놓고 거기에서 벗어나면 처벌하겠다는 것입니다.
공동체에서 쫓겨나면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있는 그대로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것을 무서워했기 때문에 그런 대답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함락 이후에 유대인들이 회당을 중심으로 유대교의 정체성을 구성해 나갈 때 기독교인들을 공동의 적으로 삼았던 역사적 사실이 이 본문에 반영되고 있는데, 우리가 정체성을 가져야 할 필요성이 대두되는 순간은 외부의 도전이 있을 때입니다. 교회가 왜 세상과 구별되어야 한다라는 강조를 합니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에 합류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과는 다른 성도로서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이것을 강조하게 되는 겁니다. 외부에 도전이 없을 때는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규정도 필요 없습니다. 페르시아와 아테네를 중심으로 하는 전쟁이 벌어졌을 때 그리스 사람들은 페르시아라고 하는 외부의 세력 앞에서 우리는 누군가, 우리의 정체성은 뭔가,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하면서 서양적인 주체성이 탄생했습니다. 이처럼 외부에서 강한 세력이 도전하면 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정체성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은 언제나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들어오지 않으면 공동체 밖으로 쫓아내고 배제하게 된다는 겁니다. 특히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낼 때 배제했던 사람들이 바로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배제하는 행위를 유대교의 정체성으로 만들려 한 겁니다. 오늘 유대인들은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출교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영어로 excommunication이라는 말로 ex는 밖으로 쫓아내는 것이고 커뮤니케이션은 소통이라는 뜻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소통하는 자리에서 쫓아내는 겁니다. 이 단어, 헬라어로 된 단어 역시 ἀποσυναγωγός라고 하는데 ἀπο는 밖으로라는 뜻이고 synagogue는 회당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회당 밖으로 쫓아낸다는 뜻입니다. 회당 안에 모여야만 하나의 공동체로서 소속감과 정체성을 가질 수 있는데 회당 밖으로 쫓겨나면 더 이상 그 공동체에 소속될 수 없고 소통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기 때문에 부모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즘 학교 폭력으로 문제되는 것 중 하나도 집단으로 말을 걸지 않고 밥도 같이 안 먹고 아예 없는 사람 취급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뭡니까? 왕따입니다. 왕따. 심지어는 직장에서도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무서운 벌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벌 앞에서 그의 부모는 두려웠고 아들이 눈을 떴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없었습니다. 누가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하신 일이고 그분이 선지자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입 밖으로 꺼내서는 안 됐던 겁니다. 율법의 잣대가 사람을 이렇게 경직되게 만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받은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자유로워야 합니다. 경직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자유롭고 그렇게 자유롭게 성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세상보다 훨씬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뭔가 꽉 막혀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이거 잘라내고 저거 잘라내고 다 잘라내고 우리끼리 끼리끼리 모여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우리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모습은 예수님의 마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개방적이셨고 소외된 사람들을 늘 찾아다니시면서 품어주셨습니다. 당시에 사회적으로 낙인 찍히고 죄인으로 규정된 사람들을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9절에 보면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사람들이 별의 별 소리를 다했지만 한 영혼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다가가셨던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마음이요 주님의 넓은 품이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눈을 뜬 맹인을 앞에 두고도 함께 기뻐할 수 없다면 그것은 본질을 잃은 것입니다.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시려는 주님의 뜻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붙잡아야 할 가치가 무엇인지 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에 어떠한 사람도 받아주시고 품어주셨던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안에 흘러넘쳐 조금 흠이 있어도 조금 부족해도 사랑으로 채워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따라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종교적, 형식적인 틀에 갇혀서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할 때가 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그들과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